하면 시작합니다. 조용히 하세요. 여기 집중하시고 집중하시고. 자, 연습 한번 하고 갈까요? 그냥 갈까요?
연습 한번 하고 갈까요?
네, 연습 한번 해볼까요? 자, 자, 여, 여기는 여기는 섬진강 기차마을 펜션입니다.
여기는 섬진강 기차마을 펜션입니다.
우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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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소개해야지. 정수빈 정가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렇죠.
안녕하세요.
여기는 그리고 어디?
여기는 섬진강 기차마을 펜션입니다.
기차마을 펜션입니다. 우리는 우리 가족은 여행
우리는 우리 가족은 여행 이틀째
어, 어, 어른들 두 명, 애기들 두 명.
오케이, good. 어? 여행 언제 이틀째 날입니다.
여행 온 지 이틀째 날입니다.
네.
오늘은 케이블카를 탔습니다.
케이블 다 어디서 탔죠?
응, 줄.
줄. <laughs> 어느 도시에서 탔죠?
모두 한, 둘, 아, 엄마, 아빠 둘, 애기들 둘, 사람들 많이 들어갔고.
응, 큰 집.
네, 맞습니다.
큰 집.
큰 집. 땡.
<laughs>
무, 무슨 그 도시 이름이 뭐였죠? 우리 어제 어제 도착한 갔던 데가?
통영.
맞습니다. 통영에서 케이블카를 타서 올라가서 오늘 뭐 먹었죠? 뭐 먹었더라?
응, 엄마, 응, 어묵이랑 그리고 오징어.
음, 오늘 아침에 네, 어묵 네 오징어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서 그리고 또 음, 아침에 뭐 했죠?
응.
늦잠을 잤습니다.
늦잠 자고도 말았습니다.
<laughs>
가연이는 아빠랑 같이 늦잠 안 잤는데.
어, 가연이는 너무 일찍 일어났습니다. 가연이는 새벽 네 시, 네 시에 일어났습니다. 그죠? 네. 오늘 저녁은 뭐 먹었죠? 어.
응.
그
뭐라고? 뭐라고?
그리고 그게 말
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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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저녁은 뭐 먹었죠? 꼬!
오?
꼬로 시작하는 꼬!
꼬치?
꼬! 땡! 아닙니다. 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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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로 시작하는 아까 가연이가 뭐랑 비슷하다 했지?
꾸
꽃길이 아닙니다. 땡!
<laughs> 코끼리는 먹을 수 없지.
코끼리
코끼리 땡 아니, 아니고요.
음,
조개랑 비슷한 거였습니다. 조,
꽃게.
조개
꽃게 땡! 조개!
조개 조개
꽃게라 그랬어. 나
조개는 맞습니다만 꼬, 그 조개 이름이 뭐였죠?
엄마 나, 나 홍합.
홍합 땡!
나, 나
조개
조, 조개!
꽃게라 그랬어. 나 꽃게라 그랬어.
조개 땡!
그게, 그게.
조개 맞습니다만 조개 이름이 뭐였죠?
뭐였지, 아빠?
조개
입 모양으로.
꼬, 꼬땡 정식입니다. 뭐였죠? 우리가 먹은 게?
꽃게. 꽃.
꽃게. <laughs> 땡.
어.
이거, 이거 우리가 좋아하는 데 가서 이거 국수도 먹어.
음. 오뎅도.
<laughs> 꼬, 아유. 꼬, 무슨 국수라고 하죠?
꼬박.
어, 어, 뭐라고, 뭐라고, 어, 비슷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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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슷했어.
네. 꼬, 뭐라고, 네, 네, 뭐라, 뭐요?
꼬. 꼬박.
꼬박은 아닌데 비슷합니다. 땡.
음, 꼬.
아우, 답답합니다.
꼬꼬꼬꼬꼬꼬꼬꼬꼬. 꼬박.
하, 하나씩 생각나는 대로 다 해봐.
이거, 이거 무슨,
응?
꼬박.
이거 무슨 삼 분 뉴스가 지금 이, 이거 퀴즈만 오 분 걸립니다.
꼬꼬꼬꼬꼬.
꼬꼬, 꼬꼬, 꼬꼬 정식 아닙니다. 꼬꼬 땡, 땡 아닙니다. 아닙니다.
꼬꼬
힌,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벌교에서 먹었거든요. 벌교는 이거로 유명합니다.
더 어려워, 더 어려워.
꼬
꼬마와 비슷한데 꼬마에 받침이 하나 있어요.
꼬리 꼬만 꼬만 꼬만
꼬마 땡! <laughs> 아깝습니다.
꼬리 꼬리 꼬리.
꼬리 땡 아닙니다. 꼬마와 비슷한데 받침이
마에 있다고? 마 아래 있다고?
그렇죠.
마 아래 있다고?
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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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아, 아, 밑에 있어.
여기 밑에 밑에? 꼬만?
네?
꼬만?
꼬말 정식 땡. 꼬말 정식, 꼬말 점심, 정식도 뭐가 남았을까요?
꼬
기역 니은부터 시작하시면 유리합니다.
꼬박?
왜 갑자기 꼬, 꼬마에 받침에서 꼬박이 됐어? 꼬박이.
꼬막 꼬막
어? 딩동댕. 다시 한번 크게.
꼬막
정식.
꼬막.
꼬마. 자, 상품으로는 귤 한, 하나씩. 자, 이거 먹고, 먹고 주무세요, 이제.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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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힘들다. 자, 그리고 우리 어제
어제
새벽 아, 아침에 가연이 수빈이가 자고 있을 때,
새벽 가영이 수빈이가 자고 있을 때
자고 있는 중에 엄마 아빠가 안고 차를 타고 운전을 해서 통영을 갔죠.
동양 동양 동양
통영. 그쵸? 통영 가서 제일 처음 먹은 게 뭐지?
엄마도 기억이 안 난다. 아!
가야지.
땡!
음, 뭐였더라?
어,
그거?
케이블, 케이블카에서
김밥.
거기 김밥 이름 또 시작해야 되나요?
김밥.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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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김밥.
아이, 아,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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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지 말고 막, 정답인 것 같습니다.
김밥. 아빠, 이제
<laughs>
엄마 어제 무슨 말했어?
이거 연습인데 아빠 지금 다 찍고 있거든. 어? 근데 이제 이게 일 분밖에 안 남았어.
딩동댕.
오.
언니 어떻게 했는데?
충무김밥인데 어, 침이 많이 튀었어. <laughs> 딩동댕 쫑.
충무김밥.
아.
충무김밥.
충무
충무
충무김밥.
충무김밥과 시락국을 먹었습니다.
충무김밥.
네.
시라고.
그리고는 우리는 뭐, 뭐였지?
충무김밥.
그 다음에
포타토.
배를 탔습니다. 그지? 배 타가지고 우리 배